다니엘317 후아유 2023년 1월 24일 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날씨가 붓고 눈이 오며 바람이 세차게 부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켜 보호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빌립보서 2장을 하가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겸손에 대한 말씀인데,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빌립보 교인을 향한 사도 바울의 권면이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주님, 집을 떠나서 이곳에서 생활한 지도 2주째 접어들었는데 이곳에 와서 여러 사람을 접하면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나보다 낫게 여기는 것을 주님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하루 세 끼를 짓기 위해서 이렇게 강풍이 몰아치는 날에는 퇴근을 하지 않고 이곳에서 자면서 내일 아침 식사를 준비하십니다. 그리고 또한 충청도에서 오신 분은 저보다 나이가 적지만 삶의 지혜가 많아서 또 고개가 숙여지고, 또 어떤 분은 입이 무거우셔서 많은 말을 하지 않고 조용하게 묵묵하게 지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렸을 때 삼인행이면 필요하사라는 그러한 한문 고사성어도 주님 생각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내가 배워야 할 스승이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 어떠한 사람이다 할지라도 저보다 낫습니다. 그러한 점들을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그것을 심장에 심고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 가지 감기 증상 가운데 있었지만 주님이 지켜 보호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